안녕하세요, 연찡입니다. 오늘은 고체 향수를 만들 건데요. 일단 준비부터 소개할게요. 처음에는 공병, 그리고 바세린, 그리고 휴지, 그리고 향수, 그다음 미스트, 그리고 면봉, 이렇게 여섯 가지가 필요한데요. 일단은 이거는 뒤로 좀 넣을게요. 근데 처음에는요, 공병을 열어주셔가지고 면봉 하나를 집어서 이걸 열어주세요. 그리고 짜서, 아, 이거 듬뿍 떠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아, 지금 친구가 있어가지고 좀 시끄러울 거예요. 오빠하고 친구가 같이 있어가지고. 아, 저 축구, 아, 요즘 월드컵이 대세죠.
은하선이? 다 누구야?
네, 좀 조용히 해주세요. 네, 이렇게 했어요. 근데 미스트는 꼭 필요하지도 않아요. 그냥 피부에 안 좋을 것 같아서 뿌리는 거고요. 저는 거의 목 부분에 하잖아요. 그래서 목 부분, 목도 피부니까 안 좋을 것 같아서 미드, 미스트를 한번 뿌립니다.
야, 너가 다 화장했잖아.
네, 두 번 뿌려줍니다.
나이지. 그치? 응.
네, 섞어주시고요. 이게 바세린이 찐득찐득하고 느낌도 이상하잖아요.
근데
근데 미스트가 있으면 뭔가 괜찮아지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요. 좀 물기가 생겨가지고 그냥 바세린보다 물, 바, 뭐였지?
아니면 찾아.
아, 좀 조용히 해라. 아, 죄송합니다.
조근조근하게 뚫은 것도 안 돼?
지금 친구 되게 짜증나요, 진짜.
잘못되었어.
네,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 드라이기로, 잠시만요.
그런 건 다 준비해놔야지.
네, 드라이기로
맘맘
맞아, 남성 니가 제일 진짜 네 이름 밝혀졌다잉.
제 이름은 신상이에요.
좀 싸지 말고.
난 똥이 싸지 않아.
자, 이렇게 해서 바세린 녹여야죠. 이렇게
꿀.
제일 뜨거운 걸로. 네, 이거는 립밤 만들기가 아니라서 좀 조금 해야 돼요. 뜨거워, 뜨거우니까 주의하시고요. 네, 좀 비돼가지고 물렁물렁해졌죠. 물기 좀 보이고 좀 색이 들었네요.
여기 원래 그 고체 향수 다른 거 들어있었거든요. 근데 이거 공병이 지금 하나도 없어가지고 저번에 만, 제가 혼자 만들었던 거 공병을 씻어가지고 다시 쓰는 거예요.
스토리 도착. 뭐냐? 이게
그래서 좀 더러울 거가, 더러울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근데 제가 이거 그냥 뭐 없어가지고 쓰는 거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나도 시리즈. 꽤 재밌어.
다시 미스트를 몇 번, 두 번 뿌려줍니다.
응. 야, 이거 해줘.
근데 구독자가 한 명도 없어가지고 씁쓸해요. 그래서 인기를 얻고 싶은데 제 얼굴 공개 나중에 꼭 할게요. 근데 필리핀 갔, 갔다 오고 나서 팔월 오일 그 정도 공개를 할 테니까 제가 진짜 못생겨도 조용해라 진짜. 못생겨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We are 엑소.
그딴 말 하던 말이 뭔 상관이야. 죄송해요. 오빠가 자꾸 나대네요. 자, 그 다음 이 향수를, 아, 향수도 아니지. 다시 드라이기로 말려줍니다.
이
적당히 해주시고요. 녹였잖아요. 근데 뭔가 부족하죠. 빈 공간이 많이 나오니까 한 번 더 바세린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백퍼 안 되니?
저는 처음에는 조금만 넣고 그 다음 더 넣고 그 다음 이걸 녹여가지고 넣거든요. 왜냐면 이 그 뭐냐 마, 갑자기 많이 넣고 섞으면 힘들잖아요.
아, 이게, 이게.
자꾸 튀어나오고 새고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laughs> 자, 계속 녹여줍니다.
야, 이상한 친구.
이 휴지, 휴지가, 휴지가 진짜 필요한데 휴지 없으면 잘 못 살아요. 왜냐면 제가 만들 때 여기 겉에 부분 나와가지고 만지면 자꾸 이상한 느낌 들고 그래가지고 필요해요. 이렇게 닦아주시고요. 잠시만요.
음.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시 미스트를 뿌려줄 거예요. 두 번 이상 뿌려줍니다. 네, 이렇게 하얗게 됐죠. 근데 이게 요즘 그 뭐랄까 바세린이 저 제가 좀 바세린 좀 안 써가지고 쓸 일이 없어가지고 많이 좀 많이 쓸 건데요. 지금 미스트 때문에 물기가 좀 있어요. 네, 괜찮아요. 바세린이 살아있으면 돼요. 아, 나 뭔 소리 하는 거야. 바세린 좀 더 넣을게요. 부족해요, 너무.
설렘 짠다.
지금 친구들이 설렌 글을 보고 있네요. 요즘 카스에서 요즘 어머나! 태연하고 백현 연애가 또 많이 뜨죠. 근데 저는 상관없어요. 전 백현 팬이 아니라 디오 팬이거든요. 아, 어, 뭐 연예인들도 연애를 할 수 있는 건데, 음, 연예인 마음인데 저희가 어,
나 쩐다.
저희가 뭐 어떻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뭐 저희가 뭐 애들 여기 연애하는 거 막아도 저희가 뭐 손해보는데.
아, 얘가 설렘 삭제했어.
좀 더 넣을게요. 아, 진짜 왜 이렇게 답답하게 바세린이 없냐.
더 나빠.
네, 이렇게 됐죠.
우리 사이 이 정도였니?
바세린 한번 더, 아니, 이거 좀 넣어요. 이게 미스트가 알로에 fresh soothing mist예요.
나. 아, 어떡해.
soothing gel하고 섞인 거, 아니, soothing하고 섞인 건데요.
오빠 이 책을 해줄 거야.
갑자기 soothing gel이 나오냐. 제가 요즘 soothing, soothing gel이 다 써가지고, 진짜 있었어요.
그냥 앞서서 안 돼.
근데 다 써가지고 네이처 리퍼블릭 가가지고 살 거예요. 네, 됐습니다. 네, 그 다음 더 한번 넣어주시고요.
야, 네가 공유해.
좀 조용히 해라잉. 시험 공부라서 공부한다는데 집에서 뭐 휴대폰질하고 있네요.
너 이거 폰에 있잖아.
네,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 여기, 여기에다가 이 향수를 뿌릴 거예요.
네가 공유. 야, 이제.
음, 되게 좋다. 뿌릴게요. 근데 엑소 립바, 아니, 엑소를 만, 알어.
나 엑소리바 있는데. 아!
어, 엑,
시우민이에요. 힘들.
엑소 그, 차, 그 고체 향수 만들 건데요.
이, 아, 엑소도 고체향수 있나?
근데, 근데 이제, 이제 이렇게 됐고요.
샤네, 샤네.
제가 요즘 엑소, 엑소 스티커를 입양하려고 그래.
아, 귀여워. 짠다.
아, 엑소 사진을 입양하려고 그래요. 근데
깎아만 좋아해, 깎아만.
유튜브에서 못하니까 그냥 알려, 그냥 소식을 전해주는 것 뿐이고요.
아, 이거 공유해야 돼, 진짜.
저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그리고 고체향수.
그래서 내 스토리 와봐. 내가 공유했어.
그 다음 이거를 냉장고에다 넣어주시고요. 거의 립밤 만들기랑 비슷하니까 그래서 해주시고요. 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거 공유.
안녕.